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이 되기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세례받을 때에 예수께서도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께서 기도하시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그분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한 소리가 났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것은 30세였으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요셉의 아들이셨습니다. 요셉은 엘리의 아들입니다. 엘리는 맛닷의 아들이고 맛닷은 레위의 아들이고 레위는 멜기의 아들이고 멜기는 안나의 아들이고 안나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요셉은 맛다디아의 아들이고 맛다디아는 아모스의 아들이고 아모스는 나훔의 아들이고 나훔은 에슬리의 아들이고 에슬리는 낙개의 아들입니다. 낙개는 마앗의 아들이고 마앗은 맛다디아의 아들이고 맛다디아는 세메인의 아들이고 세메인은 요섹의 아들이고 요섹은 요다의 아들입니다. 요다는 요아난의 아들이고 요아난은 레사의 아들이고 레사는 스룹바벨의 아들이고 스룹바벨은 스알디엘의 아들이고 스알디엘은 네리의 아들입니다. 네리는 멜기의 아들이고 멜기는 앗디의 아들이고 앗디는 고삼의 아들이고 고삼은 엘마담의 아들이고 엘마담은 에르의 아들입니다. 에르는 예수의 아들이고 예수는 엘리에제르의 아들이고 엘리에제르는 요림의 아들이고 요림은 맛닷의 아들이고 맛닷은 레위의 아들입니다. 레위는 시므온의 아들이고 시므온은 유다의 아들이고 유다는 요셉의 아들이고 요셉은 요남의 아들이고 요남은 엘리아김의 아들입니다. 엘리아김은 멜레아의 아들이고 멜레아는 멘나의 아들이고 멘나는 맛다다의 아들이고 맛다다는 나단의 아들이고 나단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고 이새는 오벳의 아들이고 오벳은 보아스의 아들이고 보아스는 살라의 아들이고 살라는 나손의 아들입니다. 나손은 아미나답의 아들이고 아미나답은 아니의 아들이고 아니는 헤스론의 아들이고 헤스론은 베레스의 아들이고 베레스는 유다의 아들입니다. 유다는 야곱의 아들이고 야곱은 이삭의 아들이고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아브라함은 데라의 아들이고 데라는 나홀의 아들입니다. 나홀은 스룩의 아들이고 스룩은 르우의 아들이고 르우는 벨렉의 아들이고 벨렉은 에벨의 아들이고 에벨은 살라의 아들입니다. 살라는 가이난의 아들이고 가이난은 아박삿의 아들이고 아박삿은 셈의 아들이고 셈은 노아의 아들이고 노아는 레멕의 아들입니다. 레멕은 므두셀라의 아들이고 므두셀라는 에녹의 아들이고 에녹은 야렛의 아들이고 야렛은 마할랄렐의 아들이고 마할랄렐은 가이난의 아들입니다. 가이난은 에노스의 아들이고 에노스는 셋의 아들이고 셋은 아담의 아들이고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네, 길죠? 죽을 뻔했습니다. 자, 묵상하기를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신 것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아들이란 표현은 천사들이나 이스라엘의 왕들에게만 쓰이던 용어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자 모든 이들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인증해 주신 것입니다. 한편 아들이라는 호칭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모든 자녀들에게도 주어졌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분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23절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족보는 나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족보를 통해 나는 하나님에게서 났으며 하나님의 자손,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띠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을 요한복음을 통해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읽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이 족보들이 단순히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렸던 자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 또한 저 족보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그리고 저 하늘나라 생명책, 그 생명책의 한 족보에 기록되어 있는 내 이름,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또 그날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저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 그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이 인생 끝마치는 그 순간까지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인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지혜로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공부하는 가운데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실기를 준비하고 우리가 꿈꾸는 모든 것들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을 들고 나아갈 때에 능력을 더해 주셔서 마땅히 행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